야, 끝났다. 어어어! 오, 야야, 잠만!
소환사 한 명.
제발, 제발.
로사야, 아무리 쓰기 싫어도 1557을 맞추냐? 넌 곧 습관한테 좆된다.
아니, 저 SKT 존나 좋아요.
수고해라.
뭔 소리야. SKT 좋아합니다. 구말씨 화이팅. 페이커 화이팅. 제우스 화이팅. 아, 두 판만 더 이기면은 다시 그건가? 아, 근데 오늘 하는 거 보니까 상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꾸준히 하면 올라갈지도. 나는 왜 승급전을 이렇게 못하지? 승급전 아닌 판은 다 잘하는데 승급전만 존나 못하네. 존나 괜한 긴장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아. 수재는 티어 어디냐? 걔 닉네임이 뭐지? 순당무인가? 닉네임 기억이 안 나네. 지금 400점이라고요? 일단 마스터부터 가자. 아, 전판 잘했으면 마스터 강 갔는데 진짜. 아, 이 신성한 다이아 상위권에서 플래티넘이 걸리는 건 진짜. 그것도 왜 하필 우리 팀이야. 적어도 다이아 1은 신성한 곳이었어. 어? 다른 다이아들이랑 틀리다고. 자, 일단은 판테온이니까 깝치지 맙시다. 근데 갱 안 당해줬어. 웬일이야? bottom에서 갱을 안 당해주고 흘려준다고? 이게 좀 큰데? 야, 너 이거 이대로 집 가면 네 라인 한 라인 다 버리는 거야. 괜찮아? 그렇지. 너는 이 기분 나쁜 라인전을 나랑 더 해야 돼. 어? 타워를 맞아주러 들어올 줄은. 그래가지고 좀 안 죽는 빌드. 야, 잠만. 플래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역시 플래티넘이다. 역시 플래티넘이야. 한결 같네 진짜.
문제들이 우글거린다. 이 세계는 눈치채지 못할걸.
쳐줄 때 빨리 먹자. 오브젝트 먹을 수 있을 때 먹어야 돼. 나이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자, 그냥 리신도 이상한데. 궁을 안 쓰나? 이거 판 정글에도 좀 많이 못하는데요. 다이아 3? 이상한 애가 올라왔구나.
적이
아니 뭐 bottom도 없어, 정글도 없어. bottom은 병신같은 궁이나 쏘고 있고. 애쉬궁 어디에 날아가는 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글까지 못하니까 답이 없긴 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큰일 날 뻔했다 씨. 아니다.
이름은 판테온이야.
잡아야 된다. 잡아야 된다. 잡아야 된다. 잡아야 된다. 잡아야 된다. 제압 밀어야 된다. 타워나 깔만한데?
파괴했습니다.
새로운 무기를 우선 네 빛깔 무지개부터 시작해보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야, 얼마나 센 거야 벨콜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세도 존나 존나 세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많이 많이 세네? 씨발 이거 맞아? 데미지가 무슨. 제약꼬리 2개 600에 150, 750. 저거만 회수하면.
아, 정말 거슬려서 미치겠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놔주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덕분에 라일라이가 바로 나와서 너무 고마운데? 이거 바로 용이라 두 마리 일단 잡았으니까 용하는 거 나쁘지 않은데? 베이가요? 둘 다 똑같은데 베이가 그나마 나은 듯. 시속인 거 보니까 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킬을 먹어버렸네 씨가.
아, 씨발, 하필이면. 야, 그 많은 사람 중에 애쉬가 왜 킬촉이야, 야?
내 작품, 내가 방문한 적 없는 세상에 몰라.
어? 이걸 좀 노려볼만 하지 않나? 싸움 열릴 것 같아서 나중에.
적을 처치.
잡았다. 이거 라인을 버리고 간 2.2점 이러면은 top을 내가 먹을까 말까 고민 존나 했었는데, 어차피 아우솔이라 바로는 빨라. 내가 맞아줄게 그냥. 씨발!
제압되었습니다.
야, 저거 자기 맞을 레이저까지 쳐맞을 줄은 몰랐는데. 바로 먹었고 이러면 됐다. 지금 이제 대천사까지 나왔으니까 이제 좀 몸을 대야 되는데, 팀을 위해서. 그럼 팀이 대신 딜을 넣어야 되는데 이 새끼들이 넣을 수 있을까?
다시 보니 좋군.
아, 못 넣을 것 같아서
자, 이제 좀 놀아볼까?
그 뒤에서 딜해야 되겠네. 이거 바로 가야겠다. 싸움 났네.
이 태양은 새로운 희망 심어주겠군.
저거 노리지 그랬어.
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우리는 밑에 노리자니까 거기에서 다른 애가 죽어버리면 어떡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긁었나?
때론 별들이
나 잡을게.
바라보기도 하지.
나 줘, 나 줘, 나 줘, 나 줘.
제압되었습니다.
아.
적 트리플 킬. 이 열정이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 진짜 씨발. 줘야겠네.
다시
뚫어, 뚫어, 뚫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저거 플래시 없잖아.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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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그렇지, 나이스.
나 이럴 줄 알았다. 잘 가고! 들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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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퍽, 맨!
마무리.
아, 끝났다, 이거. 3,100원. 야, 데스캡이 일시불이요? 이러면 데스캡 올려야지. 진만 잡으면 되니까. 아, 스택 쌓아야 되는데. 야, 싸움이 열릴 것 같다. 나이스! 포. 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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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마야 뭐 신데이로. 아니! 아! 씨발년들 그냥 다 잡았으면 됐어요. 야, 끝났다. 어어어! 오, 야야, 잠만! 제발, 제발.
로사야 아무리 쓰기 싫어도 1557에 맞추냐? 넌 곧 습관한테 좆된다.
아니, 저 SKT 존나 좋아요.
수고해라.
뭔 소리야. SKT 좋아합니다. 구말씨 화이팅. 페이커 화이팅. 제우스 화이팅. 케리아. 그리고 정글이 뭐였더라? 샌박이요? 내가 왜 샌박을 응원해야 돼? 아니, 내가 왜 샌박을 응원해야 돼?
샌박 응원 안 해. 당무를 응원하지 않다니 네가 그러고도 오빠냐? 당장 해명해라.
아니, 리브 샌드박스는 응원하죠. 예, 리브 샌박 화이팅이지. 자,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이만 이디세카이로!